고추가 이제 2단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2단 꽃이 피게 생겼어요. 이게 1단, 이게 1단 화방이 이제 꽃이 떨어지고 고추가 좀 나왔네요. 여기도. 아니, 서리를 두 번 맞았는데, 큰 서리는 아니고 작은 서리 두 번 맞았어요. 그래서 물통을 짊어지고 와서 막 물로 서리를 씻어줬거든요. 그래서 애들을 목숨을 건졌어요. 올해 이상하게 날씨가 변덕이 심해가지고 갑자기 서리가 내려버리니 뭐 방법이 없죠. 방법이라고는 물로 빨리 서리를 씻어주는 방법밖에 없었어요. 마늘은 엊그저께 소독을 했는데 형편없어요. 이제 노균병으로 다 잡아가 버리고 양파도 잡아가고, 어제는 또 풀을 좀 예초기로 잘랐어요. 어이구, 농장 구석구석이 풀천지라서 어이, 요즘 정말 쉴 사이가 없네요. 여기는 크로바로 다, 여기 크로바 멀칭이 되어 있었는데 작년부터 죽기 시작하더니 몇 군데만 이렇게 살아 있어요. 다 죽어버리고 크로바도 다 죽고, 크로바 향이 막 물씬 풍기고 그랬었는데 이제 꽃이 몇 송이 안 되니까 향도 안 나는 것 같아요. 참새들이 들어왔네. 청벌레 있으면 다 잡아라. 고맙다 참새야. 이게 뿌리혹성충 걸렸던 곳인데요. 여기가 몇 포기는 살아나고 심하게 걸린 애들은 죽어버리고, 얘도 지금 곧 죽을 거예요. 얘 이제 겨우겨우 살아나고 있어요. 얘네들은.
못된 송아지가 엉덩이에서 뿔난다더니 예번이 못난 것들이 속은 미리 감싸고 있네요. 군데군데 몇 군데만 살아있고, 클로바는 아, 야는 잘나니 제법 컸는데 하루가 다르네. 6월 10일경 수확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애들은 그 안에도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거 봐라. 까마중, 먹딸기, 까마중, 이름이 몇 가지 돼요. 여기서 전화 왔네.